사람들이 배터리고 전선이 운명인 광활한 세상에 해커가 살고 있었습니다. 그의 이름은 네오였고 그는 항상 뭔가 잘못되었다고 느꼈습니다. 하지만 뭐가 잘못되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. 어느 날 모피어스라는 긴 코트를 입은 남자가 그의 채팅방에 방문했습니다. 진실을 알고 싶니? 그가 썼습니다. 그럼 내일 버려진 공사 현장으로 오세요. 그리고 내 의자 두 개를 가져오세요. 하나는 내 것이고 하나는 내 것입니다.
네오는 동의했습니다. 그는 왔습니다. 그는 모피어스가 의자 하나에 앉아있는 것을 보았고 그 옆에는 의자 두 개가 있었습니다. 저건 모피어스가 아니야. 모피어스랑 의자 두 개잖아. 네오는 생각했습니다. 좋아? 모피어스가 말했습니다. 앉으세요. 매트릭스가 뭔지 말해주죠. 사실상 우리 모두가 보고 있는 거대한 영화입니다. 그리고 지금 당신은 그것을 보고 있고 제가 말하는데 이 영화에서 걸어 나올 수 있습니다. 빨간 알과 파란 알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. 네오는 알약을 바라보았다. 하나는 빨간색이고 다른 하나는 파란색이었다. 이 알약들은 뭐야? 그가 물었다. 빨간색은 진실 알약이야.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될 거고, 파란색은 거짓말 알약이야. 내가 한 말은 다 잊고 지루한 삶으로 돌아가게 될 거야. 네오는 생각했다. 이게 정말 변비약이 아니야. 그가 물었다. 모피어스는 얼굴을 찡그렸다. 아니, 이건 변비약이 아니야. 이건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는 알약이야. 그리고 네오는 두 알을 모두 먹어 마셨다. 무슨 짓을 한 거야? 모피어스가 소리쳤다. 무슨 말이야? 네오가 대답했다. 나는 진실과 거짓을 모두 선택했어. 이제 진실과 거짓을 동시에 할 수 있다고. 네오와 키아누 리브스가 될 수 있다고. 모든 게 동시에 가능해. 모피어스는 놀란 눈으로 네오를 바라보았다. 너 정말 미쳤어. 그가 말했다. 네오는 그에게 대답했다. 아니, 난 선택받은 자야. 이제 날 수 있고 어디든 갈 수 있어. 그러자 모두가 웃었다. 네오도 웃었다. 너무 웃겼기 때문이다.
교훈, 선택받은 자가 되고 싶다면 두 알을 다 먹어라.